보고 벤치마킹 해야 될 부분들을 좀 많이 계속 매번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B스터디에서 영어를 강의하고 있는 황수경입니다. 저는 이번에 고2, 고3 응용어법 문제를 받았습니다. 저는 이 문제들을 고2 그리고 고3 2등급 이상 학생들을 대상으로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번 지문부터 보시면 첫 단어가 consciousness입니다. Consciousness는 우리 의식이라는 단어죠. 자, consciousness is the smallest player in the operation of the brain. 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뇌에 있어서, 뇌의 작용에 있어서 가장 작게 역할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문장에 대해서 설명이 쭉 이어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읽어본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판단을 할 수 있었을 겁니다. 다만 이 지문이 어렵게 느껴지는 것은 얘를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newspaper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비유를 했기 때문에 오히려 이 내용이 혼란을 가중시킬 수 있었죠. 그래서 얘네가 어떤 식으로 대응이 되면서 비유가 되고 있는가, 이것을 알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이 지문을 알아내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이 A 지문의 주제는 결국엔 newspaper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 우리 뇌의 작동에 있어서 의식이라고 하는 부분이 얼마나 적고 미미한 부분이냐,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뇌의 활동에서 의식의 역할의 미미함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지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1번을 보시면 지금 요 아이가 아까 지금 제가 설명을 했었는데 당신은 이 나라에서 일어나는 어떤 디테일이 어떤 디테일들도 리스트 되지 않아도, 예, 이렇게 나열이 되지 않아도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시면은 주어가 none이고요. 뒤에 동사가 is listed가 진행이 되어지고 있었는데 none이라고 하는 거 우리 부분 표시어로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에 지금 plural form이죠. 그래서 복수형이 나왔기 때문에 이 아이가 연결이 될 경우에는 동사가 복수 형태가 나와줘야 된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 지적을 하고 싶은데 설명한 선생님 혹시 동의하시나요?
예, 동의합니다.
괜찮아요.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1번은 지금 is listed인데 수일치 문제로 생각을 하시고 또 부분 표시어가 같이 가미가 된 문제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are listed로 바꿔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에서는 아까 제가 설명을 할 때 바닥에서부터 지지를 이미 얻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앞쪽에서도 이렇게 나왔죠. 이미 다 해결이 났고 이미 다 끝난 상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는 이 움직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더 이상은 멈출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야 되겠죠. 이미 이제 확보가 되어진 상황이니까요. 그래서 stoppable이라고 하는 것이 unstoppable로 바뀌어야 적절합니다. 두 번째 지문으로 가보시면요. 이 지문은 지금 첫 번째 문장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칠리가 어디가 원산지이냐 요거에 관련된 내용을 얘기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스토리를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콜럼버스가 처음에 어떤 목적을 가지고 예, 길을 떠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Purpose of his journey, 그의 여행의 목적은요. Find a way safely bring black pepper from Asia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후추를 가지고 오는 게 목적이었다. 그래서 이제 후추를 가지고 오는 게 목적이었는데 이 중간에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이 사람이 왜 떠났는지에 대한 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오토만 제국에서 길을 막아버렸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effectively blocked route to India예요. 인디아에서 후추를 가져가야 되는데 그 길을 막아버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른 길을 모색을 했다. 이 부분이죠. Had to look for new ways to trade with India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인도를 가야 되는데 라고 갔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결론적으로는 어땠다? 사실은 those plans were later called Chiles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black pepper를 찾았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다른 곳이었고 찾은 것도 black pepper 아니었고 칠리를 찾은 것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지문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지문의 주제는요. 칠리의 발견. 그런데 우연한 발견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혹은 실수에 의한 발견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체크 포인트를 잡아보겠는데요.
3번 체크 포인트를 보시면 이쪽에 지금 주어가 예, 나오고 있고요. 동사가 나왔고 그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find가 앞에 있는 주어에 대한 보어 역할을 하고 있고 발견하는 것이었다. 이렇게 보어적 역할을 하는 부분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to부정사 혹은 동명사 이렇게 바꿔주실 수 있고요. 우리 to부정사 형태로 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정동사냐 아니면은 준동사냐 요거를 물어보는 문제로 크게는 분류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체크 포인트에서는요, 콜럼버스가 이제 서쪽으로 향했고, 그다음에 이 캐리비안 섬에 도착을 하자마자 믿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런데 그가 발견을 했던 것은 그가 믿은 이렇게 도착한 이후에 그 루트를 발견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 동사보다 먼저 발생한 내용은 얘보다 이전의 형태인 그 대과거 형태로 사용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found를 Had found로 바꿔야 된다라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내용까지인데요. 혹시 김란희, 아, 설문건 선생님 혹시 이 부분이나 이 부분에서 혹시 이상이 있으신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혹시
진행하셔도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내용들에 대해서 3분 시간 잡고 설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어법사항 보시면은요, 우리가 주어 동사의 수일치 문제는 거의 모든 내신에서 출제가 되어집니다. 예, 특히 이제 고등학교 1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예, 출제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점을 꼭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쪽에서 부분 표시와 관련된 내용은 조금 더 난이도 높게 예, 출제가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부분 표시와 관련된 내용을 좀 외워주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강조를 좀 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is listed가 아니고 none of the details라고 하는 복수형 명사에 집중을 하셔서 are로 바꿔야 된다. 이렇게 수일치 시켜봤고요. 두 번째는 내용상으로 잘못 나와 있는 내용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사실 수능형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수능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주제로 봤을 때 우리가 이미 의식으로 알기 이전에 무의식 안에서 이미 다 끝이 났어요 라고 하는 내용을 이해를 하지 않는다면 이 부분이 틀렸다는 거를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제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중요 문장을 파악하지 못한 사람은 이게 틀렸다는 걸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 많이 나오는 문제 유형으로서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stoppable이라고 하는 부분을 unstoppable로 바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체크 포인트 가겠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중학교부터 많이 본 형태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동사가 아니고 준동사 형태로 명사적 용법으로 to부정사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시제 문제 잡아보겠습니다. 이쪽에서 지금 주절의 동사가 believed이고요. 이 이전에 발생했다라고 하는 내용을 문맥 속에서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렇다면은 과거 완료 형태 혹은 대과거 형태로서 had pp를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 시제 문제로서 출제가 되어지고 있었습니다.
예, 여기까지 일단 설명을 마쳐 보도록 하겠고요. 3등급 이하의 학생들한테 제가 추가적으로 조금 설명을 하고 싶은 게 요 끝에 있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 부분을 학생들이 놓치는 경우가 많아서 좀 제가 나올 때마다 강조를 하는 편인데요. 여기 지금 보시면 that절이 that he was seeking 이라고 하는 관계대명사가 있고요. 앞에 명사 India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이거를 꾸민다라고 생각하지만 얘를 잘 보시면 얘가 전치사 구에 나와 있는 명사죠. 자, 요 경우에는 이 앞에 있는 명사를 관계대명사가 꾸밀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꾸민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절 앞에 만약에 전치사 명사 구, 전명구가 있다면 그 앞에 있는 명사를 꾸밀 수도 있다라는 것을 감안하여 얘가 얘를 꾸미는지 아니면 그 앞에 있는 route를 꾸미는지를 반드시 따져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지금 여기에서도 보시면 India를 꾸미는 게 아니었어요. 여기에서도 route를 꾸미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강조해서 3등급 이하 학생들한테 강조해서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면 명사 1, 명사 2가 있을 때 관계사 절은 얘를 꾸밀 수도 있고 얘를 꾸밀 수도 있고 판단하는 방법은 바로 해석이다. 이렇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출제율과 난이도를 잡아보겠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우리가 주어 동사 수일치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1학년 내신 문제에선 정말 자주 출제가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5분의 4로 잡겠고요. 난이도는 일반적으로는 많이 어렵진 않지만 학생들이 실수를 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3 정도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stoppable과 unstoppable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모고나 수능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정말 많이 출제가 되어진다. 그리고 저렇게 잘못된 단어가 반대적 측면으로 나오는 것이 거의 매번 출제가 되어지기 때문에 이것도 출제율은 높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도 굉장히 높았는데요. 왜냐하면은 앞에 있는 주제를 제대로 잡지 못했다라고 한다면은 저쪽에 있는 stoppable이 잘못됐다는 걸 절대 볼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은 편이었고요. 세 번째는 이쪽에 지금 정동사, 준동사를 예, 찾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출제는 많이 되어지는 편입니다. 3.5 정도로 잡겠고요. 그렇지만 중학교 때부터 많이 봤던 내용이기 때문에 난이도는 높지 않았습니다. 2.5로 잡겠습니다. 마지막은 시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 완료를 사용해야 되는 케이스들이 좀 자주 출제가 되어지는 편이기 때문에 출제율 요것도 3.5를 잡겠고요. 사실 had PP가 나오는 거는 요 문제와 마찬가지로 중학교 때부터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도 난이도는 조금 낮춰서 예, 잡도록 하겠습니다. 2.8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상담에서 강평을.
일단 뭐 내 문법적인 내용도 설명이 좋고 그 다음에 지문도 해석도 어려운 내용이었는데 설명 잘해주셔서 저는 사실은 이렇게 아, 좀 배울 게 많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들어가지고 뭐 항상 그렇듯이 팀장님 이렇게 뭐 지식적인 면이나 그 프레젠테이션 하는 면이나 이제 배울 게 많아서 예, 뭐 저는 좀 많이 배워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예, 봤습니다.
네, 그 문법 포인트는 당연히 이제 잘 알고 계신 거가 많기 때문에 워낙 잘 설명해 주셨고, 그리고 2번 같은 포인트도 해석 꼼꼼히 해주시면서 이해 되게 쉽게 잘 설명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 포인트도 좀 많이 놓칠 수 있는 것들인데 꼼꼼하게 짚어주신 것도 좋고요. 네, 설명이 굉장히 군더더기 없는 느낌이어가지고 뭐가 중요한지 뭐가 포인트인지 이런 게 귀에 조금 잘 박히는 그런 강의였던 것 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느끼는 거지만 그냥 진짜 전형적인 진짜 완벽한 강의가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늘상. 저도 설문걸 선생님처럼 보고 벤치마킹 해야 될 부분들을 좀 많이 계속 매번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수업 잘 들었습니다.
자, 이제 황수경 팀장이 지금까지 강의를 칠판에서 강평을 할 때 원장이 굉장히 불만이었거든요. 진짜 불만이었어. 왜냐? 아는 게 많은 선생님이 왜 아는 것을 저렇게 많이 알고 있구나 하고 느끼지 못하게 강의를 하지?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뭔가 불편했고, 내가 아마 지금까지 그 강평을 쓴 내용들을 보면은 원장 여기 아마 그 체크리스트를 보면은 그 잘하는 것보다는 못하는 것에 위주로 썼는데 오늘은 너무 확실한 강의, 예? 아, 참 준비를 많이 했구나, 어? 공부를 많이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강의를 잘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공부를 딱 하니까 벌써 뭐가 틀이 딱 잡히는 거야, 이렇게. 예? 오늘은 이렇게 나가니까 펌도 딱 잡혀. 다른 때는 펌이 엉성했는데 어색하지 않은 펌이 세련되게 잡히는 거야. 왜? 틀이 딱 잡혀. 그런 자신감이거든요. 목소리의 자신감, 판서의 자신감, 설명의 자신감. 응? 그리고 어떤 질문이 들어와도 질문을 다 받아내겠구나. 그런 자신감이 강의에 포함되어 있어요. 자, 아프지 말고 수고했어요.